오늘의 띠별 운세 알려드립니다. 구독 누르시면 하늘의 기운이 강하게 전달됩니다. 오늘 황금색 기운이 강한 띠는 소띠, 토끼띠, 뱀띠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2와 7입니다. 오랫동안 노력해온 일이 결실을 맺으며 주변에서 좋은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새로운 계약이 성사되거나 거래에서 이득이 발생합니다. 특히 부동산 투자와 관련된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소소한 수익이 모여 큰 재정적 안정으로 발전합니다. 체력이 좋아지고 활력이 넘칩니다. 특히 오전 운동이 하루를 활기차게 만들어줍니다. 가족 간 신뢰와 화합이 더욱 깊어집니다. 부부 사이에 오해가 풀리거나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 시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녀와의 대화도 활발하고 긍정적입니다. 직장이나 사회적 모임에서 좋은 인연이 나타날 수 있으며 장기적인 협력으로 이어집니다.
오늘 초록색 기운이 강한 띠는 쥐띠, 용띠, 개띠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1과 9입니다. 큰 변화보다는 조용한 안정이 이어지는 날입니다. 예실을 다지고 마음을 편히 쉬기에 적합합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저축이나 금융 점검을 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계획적으로 돈을 쓰면 향후 큰 도움이 됩니다. 차가운 음식보다는 따뜻한 음식이 도움이 됩니다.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명상도 효과적입니다. 오랜만에 가족과의 저녁 식사나 소소한 대화에서 마음의 평화를 얻습니다. 새로운 만남보다는 기존 관계를 공고히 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오늘 빨간색 기운이 강한 띠는 원숭이띠, 닭띠, 돼지띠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3과 8입니다. 언행에 신중하지 않으면 작은 갈등이 커질 수 있습니다. 주의 깊은 태도가 필요합니다. 충동적 지출이나 무리한 투자는 손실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특히 주변 사람의 권유로 시작하는 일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트레스와 피로가 쉽게 쌓이는 날입니다. 무리한 활동보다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두통이나 소화 불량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작은 말실수나 오해가 부부 갈등으로 번질 수 있습니다. 감정을 조절하며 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장이나 모임에서 의견 충돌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말 한마디가 신뢰를 무너뜨릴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오늘 파란색 기운이 강한 띠는 호랑이띠, 말띠, 양띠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4와 6입니다. 새로운 시도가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날입니다. 열린 태도가 기운을 불러옵니다. 새로운 기회나 계약이 다가옵니다. 작은 투자나 새로운 프로젝트가 장기적인 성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활동량이 많아 허리와 관절에 부담이 갈 수 있습니다. 꾸준한 스트레칭과 적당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부부가 함께 새로운 계획을 세우거나 작은 여행을 떠나면 길합니다. 새로운 활력이 집안에 들어옵니다. 귀인의 도움이나 새로운 인연이 다가옵니다. 열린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면 예상치 못한 기회가 생깁니다. 구독은 행운과 안정의 평안함을 선물해 드릴 것입니다.